이번 연휴 동안 이어졌던 봄비는 현재 거의 모든 곳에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는 내일부터는 하늘 대체로 맑겠고요. 곳에 따라서 구름이 조금 지나겠습니다. 내일 기온 살펴보면 아침까지는 여전히 십 도 아래에 머물며 다소 춥겠는데요. 하지만 한낮에는 대구와 경주 이십삼 도, 예천과 청송 이십이 도를 보이며 오늘보다 오에서 십 도가량이나 기온이 크게 오르겠고 온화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해당 시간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하늘 보면 대체로 맑겠고요. 대전과 광주의 낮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 오늘 약 십사 도에 머물렀던 상주와 구미는 내일 각각 이십이 도, 이십삼 도까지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 경산은 오늘 낮보다 무려 구 도가량이나 올라 내일 이십삼 도 예상되고요. 의성의 낮 기온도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팔 도 높겠습니다. 청송과 영양은 내일 아침 오 도에 머물며 오늘 같은 시각에 비해 사 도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봄비 소식이 있고요. 또 다음 주부터는 대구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를 넘어서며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